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매달 한 번씩 개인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많았던 ETF 상품들을 정리를 해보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은 증시가 조정을 받았다가 그래도 약간 되돌리는 흐름이 나왔었는데요. 이런 과정 속에서 많은 분들은 어떤 상품을 선택을 하셨는지 오늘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스테디셀러 상품 중에 하나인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여전히 개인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더라고요. 매달 꾸준하게 많이 담고 계시는데 최근 한 달 동안에도 타이거 상품을 약 오천억 원 매수를 하셨고 코덱스는 약 이천육백억 원 매수하면서 순매수 일 위와 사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보다는 약간 적지만 그래도 나스닥 지수에 투자하는 분들도 꽤 많으시거든요. 코덱스 상품이 한 달간 약 이천삼백억 원 매수가 들어오면서 순매수 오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가파르게 올라왔던 한국 시장이 조정을 조금 받았다 보니까 코스피 이백에 투자하는 상품들도 인기가 많았더라고요. 코스피 이백 대표 상품인 코덱스 이백은 약 사천칠백억 원을 매수했고 그리고 커버드콜이 적용되는 코덱스 이백 타겟 커버드콜도 약 삼천억 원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커버드콜 상품이 순위권에 들어왔으니까 그냥 지나치면 조금 섭섭할 수가 있으니까요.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는 커버드콜 상품들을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한국 코스피 이백 지수를 커버드콜로 투자하는 상품도 여러 개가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화면 보시는 세 종목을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세 종목 중에서는 라이즈 상품이 작년 삼월에 상장했으면서 가장 빠르게 상장을 했지만 자산 규모로 보면 코덱스가 일 점 육조 원입니다. 그러므로 코스피 이백 지수를 커버드콜로 투자하는 분들은 대부분 이 상품을 선택하고 계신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타이거에서도 최근 구월에 비슷한 상품이 출시가 되었는데 아직 자산 규모가 사백억 원밖에 되지 않으니까요. 투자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종목도 나름 매력을 가지고 있는 상품입니다. 자, 그리고 분배금을 살펴보면 최근 일 년 평균으로 보면 코덱스 상품이 분배금을 가장 많이 지급하거든요. 이 종목은 올해 매달 평균 백육십 원씩 분배를 했고 지난달은 백구십육 원을 분배하였으니까 분배금 측면으로는 가장 많이 주고 있는 상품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분배율로 보면 라이즈 상품이 가장 많이 분배를 하는데 라이즈는 연간 분배율이 십오 점 사 퍼센트이고 코덱스는 십사 점 사 퍼센트였거든요. 그래서 둘 다 분배금을 많이 주긴 하지만 그래도 라이즈가 약 일 퍼센트 정도는 더 많이 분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거 상품은 상장하고 지금까지 두 번 분배를 하였는데 약 칠십 원 정도 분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간 분배율이 육 점 칠 퍼센트 정도로 예상되기 때문에 커버드콜 전략이 비교적 약하게 적용되고 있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거 상품이 구월 이십삼일에 상장했으니까 이제 상장한 지 약 두 달 정도 시간이 지나가고 있고요. 상장일부터 현재까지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았는데 라이즈는 십일 점 삼 퍼센트였고 코덱스는 십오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타이거 커버드 콜은 수익률이 십칠 점 오 퍼센트였고 그리고 오리지널 상품인 코덱스 이백은 같은 기간 동안 십팔 점 팔 퍼센트 수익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수익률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 커버드콜 상품의 단점은 명확하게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분배금을 많이 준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수익률 측면에서는 오리지널 상품보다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분배금을 많이 주는 상품일수록 수익률이 더 낮아진다는 결과도 여기 수익률을 보시면 이해하시는 게 어렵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한국 시장에 투자하는 커버드콜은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 시장에 투자하는 커버드콜은 옵션 매매로 지급하는 분배금을 비과세로 지급한다는 점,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다들 아시는 내용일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라이즈 상품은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천오백십육 원을 분배하였는데 과세된 분배금은 백육십이 원밖에 되지 않았고요. 분배금 중에 거의 구십 퍼센트를 비과세로 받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세금 측면으로도 큰 메리트가 있었겠지만 또한 비과세로 받는 배당금은 금융소득에 합산되지도 않으니까요. 건보료나 종합소득세가 걱정인 분들에게도 괜찮은 선택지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코덱스 상품도 마찬가지로 분배금 중에 구십 퍼센트를 비과세로 받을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타이거 상품도 현재까지는 분배금 대부분이 비과세로 지급이 되고 있지만 사실 이 상품은 분배율이 낮기 때문에 아마 투자하는 종목들의 배당금 포지션이 조금 더 클 것이라고 예상되거든요. 그래서 코덱스나 라이즈보다 분배금을 적게 주기도 하지만 비과세로 받는 포지션도 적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말이 조금 어려우니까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금융소득 때문에 나는 비과세 분배금을 많이 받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코덱스 이백 타겟 커버드 콜이 가장 적합하고요. 그리고 분배금을 조금 적게 받아도 좋지만 오리지널 상품과 수익률이 비슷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신다면 타이거 커버드 콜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 나에게 더 중요하느냐 따라 가지고 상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는 코덱스 이백 커버드 콜을 투자하다가 최근에 타이거 상품으로 교체를 하였는데요. 코덱스 커버드 콜은 수익률이 사십 퍼센트로 아주 많이 나오기도 했었고 또한 분배금도 많이 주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보유할까 생각도 하긴 했었거든요. 그렇지만 코스피 이백이 단기간에 너무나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세가 조금 둔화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된다면 분배금을 조금 적게 받더라도 원금을 유지하는 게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코스피가 고점에서 상품을 교체했다 보니까 현재 타이거 상품은 약간 손실 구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 코스피 이백에 투자하는 상품은 포트폴리오에 하나 정도는 담아둘 생각이니까요. 저는 내년에도 이 상품을 계속 투자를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매수했던 종목을 육 위부터 다시 살펴볼 텐데 육 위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이고요. 한 달간 약 천구백억 원 매수가 들어왔고 칠 위는 에이스 금현물이더라고요. 여전히 금상품들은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팔 위가 한국의 전력 관련 종목에 투자하는 테마형 상품인데 십 위 안에 유일하게 포함되어 있는 테마형 이티에프이거든요. 그래서 이 상품을 잠시 후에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고, 그리고 구 위는 타이거 이백이었고요. 십 위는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이 차지하였으니까 이제 코스닥 시장을 매수하는 분들도 조금씩 늘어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에 상장되어 있는 전력 관련 종목들을 조금 살펴볼 텐데 투자하는 상품이 여러 종류가 있겠지만 아마 화면 보시는 두 상품을 많이들 투자하시는 것 같거든요. 이번 달 순매수 팔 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 코덱스 에이아이 전력 핵심 설비는 작년 칠월에 상장하였고요. 현재 자산 규모가 약 일조 원으로 투자하는 분들이 꽤 많은 상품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타이거에서도 상품을 출시하였던데 타이거 코리아 에이아이 전력기기 탑쓰리 플러스라는 상품이고요. 자산 규모가 삼천구백억 원으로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투자하는 분들이 꽤 빠르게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실제 수수료가 코덱스는 영 점 오 퍼센트였고 타이거는 영 점 사이 퍼센트 적용되고 있었는데 다만 타이거는 아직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흘러가면 실제 수수료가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보니까 두 상품은 종목 구성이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둘 다 열 종목씩 투자를 하는데 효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그리고 엘에스일렉트릭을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요. 나머지는 엘에스라든지 대한전선, 산일전기 같은 종목을 조금 적은 비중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상품을 비교를 해보면 투자 비중에서는 약간씩은 차이가 나지만 그래도 종목 구성이 거의 다 동일하니까요. 성과 차이가 크지는 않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최근 성과를 조금 살펴보니까 일단 일 년 동안 주가가 무지막지하게 올라왔더라고요. 코덱스 상품을 보니까 일 년 기준으로 주가가 백칠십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었고 최근 육 개월 기준으로도 구십일 퍼센트 올라왔으니까요. 코스피를 아웃퍼폼하고 있는 상품이긴 합니다. 다만 최근 한 달 동안 팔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조정을 조금 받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 째려보고 계셨던 분들이 대거 매수를 하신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여하튼 전력 관련 섹터는 결국 인공지능 섹터와 함께 움직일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주가 흐름이 앞으로도 괜찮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최근까지 빠르게 올라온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판단하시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지난 육 개월 동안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매수했던 종목들입니다. 최근 육 개월 동안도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은 일 위를 차지하고 있던데 육 개월 동안 약 일조 칠천억 원 순매수를 하셨고요. 그리고 코덱스 이백이 약 일조 육천억 원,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드렸던 코덱스 이백 커버드 콜은 약 팔천육백억 원 매수가 들어오면서 순매수 이 위와 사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고버스 상품을 이제는 조금씩 정리를 하시는 것 같은데 순매수 규모가 약 일조 오천억 원으로 저번 달보다는 조금 줄어든 것 같고요. 그리고 금에 투자하는 에이스 금현물도 팔천억 원 넘게 매수를 하셨으니까 올해 하반기에는 금에 투자를 하셨던 분들도 상당히 늘어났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많이 매도했던 종목들인데요. 최근 한 달 기간으로 간단하게 살펴보면 코덱스 이백 인버스 두 배를 한 달간 약 천이백억 원 매도하셨더라고요. 코스피가 조정을 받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수익이 나왔고 이런 타이밍에 정리하는 분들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는 매달 매도 상위권에 랭크가 되어 있는 상품인데 이번 달도 약 칠백오십억 원 매도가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삼 위와 사 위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상품들이 차지하였습니다. 작년에 인기가 엄청 많았던 상품이지만 수익률이 부진했다 보니까 이제는 매수보다는 매도하는 분들이 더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커버드콜 상품인 타미당 이 호는 약 오백오십억 원 매도가 나왔고 오리지널 상품인 타미당도 한 달간 약 사백오십억 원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천연가스를 레버리지로 투자하는 상품은 한 달간 삼십삼 퍼센트로 급등이 나왔다 보니까 이 상품도 정리하신 분들이 어느 정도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사실 올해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아주 고전을 하고 있거든요. 최근 한 달간은 그래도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었고 육 개월 기준으로는 십 퍼센트 넘게 주가가 올라왔지만 일 년 기준으로 보면 타미당 이 호는 오히려 주가가 일 점 일 퍼센트 내리고 있었고요. 타미당 오리지널도 고작 수익률은 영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미국 주식들이 날아갈 때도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묵묵하게 제자리를 지키고 있다 보니까 상대적인 박탈감이 아무래도 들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씩 이탈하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상품을 투자하고 있고 현재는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미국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을 투자했다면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이 나왔을 테니까 가끔 잔고를 볼 때마다 조금 아쉽다는 생각도 사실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내년에 또 rebalancing을 잘해주면 괜찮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내년 말까지는 성과를 조금 지켜보고요. 계속 투자를 이어갈지 아니면 마무리할지를 내년 말에 한번 판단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는 한 달 동안 수익률을 조금 체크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한 달 동안은 바이오 종목들의 시세가 아주 크게 나왔더라고요. 상승률 오 위 중에 일 위부터 삼 위까지 모두 바이오 종목들이 차지하고 있던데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으니까요. 최근 한 달 동안은 바이오 종목들의 시세가 아주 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덱스 은선물도 약 십팔 퍼센트 상승했더라고요. 최근에 은도 시세가 크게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금채굴 기업에 투자하는 하나로 상품도 오 위를 차지하였으니까요. 최근 한 달은 바이오 그리고 금과 은이 좋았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부진했던 상품들을 보니까 방산 섹터가 조금 부진했더라고요. 한국 방산 종목에 투자하는 상품이 하락 오 위 안에 세 종목이 포함되어 있던데 우크라이나 전쟁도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다 보니까 방산 섹터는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하락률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 상품은 미국에서 최근에 주목을 크게 받고 있는 종목들을 조금 골고루 모아둔 상품이더라고요. 최근 한 달 동안 십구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관심 종목에 포함을 시켜 놓았고요. 관찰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원전 종목에 투자하는 플러스 상품도 한 달 동안 십구 퍼센트 하락했더라고요. 그래서 원전 관련 종목들도 너무 빠르게 올라왔다 보니까 최근에는 상승세를 약간은 반납하는 조정을 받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남은 십이월에도 좋은 투자하시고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 준비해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